마가복음 9장 1절에서 8절까지 있는 말씀. 마가복음 9장 1절에서 8절까지 있는 말씀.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겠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엿새 후에 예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더니 그들 앞에서 변형되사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더라. 이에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그들에게 나타나 예수와 더불어 말하거늘 베드로가 예수께 고하되 랍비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자이다 하니, 이는 그들이 몹시 무서워함으로 그가 무슨 말을 할지 알지 못함이더라. 마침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지라. 문득 둘러보니 아무도 보이지 아니하고 오직 예수와 자기들 뿐이었더라. 아멘. 어느 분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믿음은 설명이 불필요하고 믿지 않으면 설명이 불가능하다. 조금 모순되는 것 같지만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믿으면 설명이 불필요하고 필요 없고, 믿지 않으면 설명이 불가능하다. 믿지 않으면 어떤 설명을 해도 믿으려고 하는 대로 나아가지 못한다는 거죠. 사실 믿음이라고 하는 게 신비의 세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설명이나 인간적인 이론을 가지고 믿음의 세계에 대해서 우리가 다 말하고 표현할 수 없다는 걸 우리 너무나 잘 알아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신 그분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 성육신의 사건을 우리가 설명하는데 그것을 믿지 않는 사람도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예수님께서 메시아로 오셨는데 그 메시아 되시는 분이 구원자가 처참하게 십자가 형틀에 달려 돌아가신다. 그걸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겠어요?
또한 죽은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다 한 사실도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받아들이기가 참 어려울 거예요. 그리고 그분이 승천하시고 다시 오신다는 것도 믿음이 없을 때는 우리가 받아들이기가 힘들 거예요. 그런데 세상적으로는 설명할 수 없고 세상적으로는 어떻게 다 표현할 수 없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와 역사를 믿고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우리의 생각 혹은 우리의 지혜보다 뛰어남을 우리는 알기에 그분의 역사하심 앞에 겸손하게 그분을 바라보며 그분의 일하심을 우리가 믿으면서 살아가잖아요. 우리에게는 그 믿음이 있어야 돼요. 믿음이 있을 때 우리는 흔들리지 않고요. 그 믿음이 분명할 때 우리의 삶에 나아갈 바가 더 분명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사건도 사실은 우리가 설명하기 참 어려운 말씀이 오늘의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산에 올라가셔서 그 모습이 변하신 그런 사건이에요. 우리가 잘 아는 변화산에서의 사건을 보여주는 게 오늘의 말씀이에요. 오늘 말씀의 내용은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지요. 그런데 1절에 먼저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는 죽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도 있느니라 하시니라. 무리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너희 가운데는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것을 볼 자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나라가 권능으로 임하는 게 뭐냐, 여러 설명이 가능할 거예요. 가장 대표적으로 말하는 게 주님의 재림을 말하기도 하고요. 또한 주님께서 이렇게 죽으셨다가 다시 부활하시는 주님의 그 부활의 사건을 말한다고 하는 사람도 있고요. 또한 어떤 사람은 이렇게 이야기도 해요. 이제 복음이 세상에 전파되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대되고 확산되고 하나님의 놀라운 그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과정을 보게 된다. 이것을 그렇게 이해하기도 하지만 이것이 분명히 무엇을 나타낼지 우리에게 좀 불확실하긴 하지만 그 말씀을 오늘 우리는 그 다음에 있는 2절 이하의 변화산 사건과도 관련돼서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을 하나님이 먼저 우리에게 일시적으로 암시적으로 보여주시는 사건이 이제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엿새 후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시고 따로 높은 산에 올라가셨어요. 그 산이 어떤 산이냐, 이것도 사람들의 이야기가 많이 있지만 성경에서 정확하게 그 산이 어떤 산인지 언급이 안 돼 있어서 우리가 규정하기는 좀 애매모호하다고 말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산에 올라가서 예수님이 어떻게 되시느냐?
예수님이 변형이 되게 되세요. 모습이 달라지게 되세요. 우리 3절에 보면 예수님의 달라진 모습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 옷이 광채가 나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게 할 수 없을 만큼 매우 희어졌다. 그 예수님의 모습이 아주 흰 모습, 광채가 나는 모습으로 변화되셨어요. 마태복음은 이 사건을 기록하면서 이렇게 기록, 예수님의 얼굴에서 광채가 났다. 이거 지금 마가복음은 예수님의 그 옷과 관련된 언급만 했지만 어쨌든 예수님이 아주 빛나는 모습으로 변화되시게 돼요. 자, 예수님이 변화되셨을 뿐만 아니라 그 변화되시는 예수님에게 누가 함께 하느냐? 4절에 보면 엘리야와 모세가 함께 나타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세요. 자, 엘리야란 누구냐 하면 선지자의 시작을 우리가 엘리야로부터 봐요. 그러니까 선지자를 대변하는 게 엘리야, 구약의 예언서들을 대변하는 사람이 엘리야고, 모세는 우리가 잘 알지 이스라엘을 구하라고 모세 오경을 기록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율법을 대변하는 사람이 모세예요. 그러니까 구약의 대표적인 율법과 선지자, 율법서와 선지서를 대변하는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께 나타나서 대화를 해요. 자, 그런데 그 대화의 내용이 뭘까? 우리 또 궁금하잖아요. 그런데 누가복음에 보면 이 변화산 사건을 기록하면서 이 세 분이 나눴던 대화의 내용을 우리에게 전해주는데, 누가복음 9장에 보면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이분들이 함께 나눴던 대화는 뭐냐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가 죽으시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는 것에 대한 것인데, 그래서 우리나라 번역에는 예수님의 별세에 대한 대화를 나눴다 이렇게 번역이 되었어요. 그런데 이 별세라고 번역된 이 헬라 말, 그리스 말은 어떤 단어를 썼냐 하면 엑소더스라는 단어를 썼어요. 엑소더스가 뭐냐 하면 우리가 출애굽기를 나타낼 때 엑소더스라는 말을 써요. 엑스는 어디로부터, 영어의 from이고요. 호도스는 길이라는 뜻이에요. 어디로부터 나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죽으신 것을 나타내는데 그 예수님의 죽으심은 세상으로부터 나아가신 그것을 나타내는 그 대화를 그들이 하셨다. 이렇게 누가복음 우리에게 전해요. 자, 그 다음에 4절에 보면, 5절에 보면 베드로의 반응이 등장하게 됩니다. 베드로가 이렇게 얘기하지요. 선생님, 우리가 여기 있는 게 좋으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짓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에게 말을 하고, 자, 그 다음에 7절에 보면 더 놀라운 사건이 벌어지게 되지요. 그건 뭐냐 하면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제자들에게 들려요. 뭐라고 들리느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는 하늘의 음성이 들려요. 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고 그의 말을 들어야 된다는 음성이 들리고, 그 다음에 조금 지나서 보니 어떻게 되느냐? 모세와 엘리야가 사라지고 예수님만 자기들에게 함께 있었던 사건이 여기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변화산상에서의 예수님의 역사하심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전해주는 내용이지요. 여러분, 이 사건이 언제 등장했는지를 우리가 좀 잘 볼 필요가 있어요. 예수님께서 길을 가시다가 예루살렘을 향해서 가는 여정을 가시면서 빌립보 가이사랴, 가이사랴 빌립보 지역에서 제자들에게 물으셨어요. 너희는 나를 누구라고 하느냐? 그때 제자들이 대답했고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그때 이루어집니다. 주님은 그리스도십니다. 주님은 메시아입니다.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런데 그 메시아가 누구냐? 그분은 고난받는 인자로 오신 분이다. 그분은 사람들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하여 친히 사람들에 의해서 잡히시고 고난을 당하시고 죽임을 당하시고 그리고 다시 부활하시는 그런 분이 그 인자 메시아가 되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가르쳐 주셨어요. 그때부터 예수님은 공개적으로 그렇게 메시아의 길을 가르쳐 주셨고요. 그 메시아의 길로 제자들을 부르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 이게 우리가 예수님이 첫 번째로 제자들에게 행하신 수난 예고와 그리고 제자직에 대한 말씀이셨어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사건, 그 변화산 사건과 또 변화산에서 내려온 다음에 벌어졌던 그런 병자를 고치는 사건 이후에 그 다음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두 번째 예수님의 수난 예고가 나오게 돼요. 첫 번째 수난 예고와 두 번째 수난 예고 사이에 오늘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은 무슨 얘기냐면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가 믿는 메시아는 사람들에게 잡히고 죽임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고 그리고 부활하실 분이다. 그리고 그분을 따르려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라가야 돼요. 쉬운 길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것은 그들이 세상적으로 기대하던 길이 아니었어요. 여러분, 그러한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자들의 마음속에는 어떤 생각이냐면 당황스럽고 당황했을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그 길을 어떻게 따라갈 수 있을까라고 하는 염려와 불안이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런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붙잡히고 버림받고 고난을 당하고 십자가에 달려 죽는 그 메시아의 길을 가지만 그 길은 어떤 길이냐? 그 길이 영광의 길이고 그 길이 승리의 길이고 그 길을 따라가는 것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가를 제자들에게 지금 보여주시는 사건이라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르는, 예수님이 분명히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고난을 당하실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예수님의 길은 결국 무엇으로 나타나게 되느냐? 영광으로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승리와 영광으로 나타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길이다, 메시아의 길이다라는 것을 그들에게 확실히 보여주신 거예요. 이것을 봄을 통해서 그 메시아의 길이라는 것은 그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결국 세상적으로 보면 실패의 길이고, 세상적으로 보면 버림받은 길이고, 세상적으로 보면 사람들로부터 무시와 멸시를 당하는 그러한 길로 끝나지 않음을 그들이 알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바울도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고난의 길을 가고 믿음의 삶을 살 때 어려움도 있어요. 그런데 그런 얘기를 합니다. 현재 우리가 당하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임할 영광에 비교하면 좋게 비교할 수 없도다. 그런 얘기를 해요. 우리가 당하는 현재의 고난이 어떤 분에게는 정말 자기 자신의 전체가 무너지는 것 같고 삶 자체가 다 끝나는 것 같은 그러한 고난일 수도 있어요. 더군다나 신앙의 길을 가고 믿음의 길을 지키면서 그러한 어려움과 시련을 당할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이 보여주신 분명한 미래가 있다는 거예요. 그것은 장차 우리에게 임할 영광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알아야 되고 그것을 보아야 되고 그것을 믿고 소망 중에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우리는 그 믿음이 있어야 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예수님의 길이 결국 어떠한 영광으로 나타나게 될 것을 제자들에게 이렇게 보여주신 겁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잖아요. 엘리야가 모세와 함께 나타나서 예수님과 함께 대화했다 하는 말씀이 있고, 그리고 결국 그들은 사라지고 예수님만 남았다라고 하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 말씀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예수님을 통해서 구약의 율법, 그리고 구약의 예언이 성취되는 것이고, 그 예수님이야말로 구약의 모든 말씀의 목적이고, 그 말씀의 초점이 누구에게 있었느냐? 결국 예수님에게 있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거예요. 구약의 모든 말씀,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주신 많은 오경의 말씀, 그리고 예언자들을 통해서 주신 수많은 말씀들이 결국 무엇을 말하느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우리에게 말씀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누구를 통해 성취되느냐? 예수님을 통해 성취된다는 거예요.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구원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약속이시고, 예수님이 하나님의 구원의 성취고 목적이 되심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누구만 봐야 되느냐? 결국 우리에게는 예수님만 보여야 되고요. 예수님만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여러분, 제자들이 불안했을 거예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우리가 믿는 예수님이 이제 죽으실 거고, 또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려면 고난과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야 된다니 얼마나 염려되고 걱정됐겠어요. 그런데 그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또한 은혜를 주시는데, 오늘 말씀에 보면 무슨 은혜를 주시느냐? 7절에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늘에서 제자들을 향해서 확증해 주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그러니 그의 말을 들으라. 여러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한 말씀이 틀림이 없다는 거고, 그분의 한 말씀이 성취될 거라는 거고, 하나님께서는 직접 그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이렇게 증언해 주셔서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살아갈 때 그들에게 생명의 길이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신 거라는 거예요. 우리는 주의 말씀을 들을 수 있어야 되고, 그 말씀을 믿고 붙잡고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기에. 여러분, 우리가 왜 흔들립니까? 왜 무너집니까? 무언가 잘 되는 것 같을 때는 잘 신앙생활하는 것 같다가 무언가 어려움이 닥치고 내 뜻대로 안 되고 또 가정에 혹은 자녀들에게 어떤 어려움이 있으면 자꾸 흔들리고, 또한 이런저런 세상의 유혹에 흔들리고, 우리가 왜 그럽니까?
내 중심에 예수님이 나의 왕이시고 나의 주님이시고 나의 구원자라고 하는 그 확신이 우리에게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그래요. 정말 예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시고요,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심을 내가 믿고 고백하면 우리는 어느 자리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살아갈 수 있어요. 오늘 말씀 우리에게 분명히 전해줍니다. 예수님은 누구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우리의 구원을 성취하시는 분이세요. 그분은 영광스러운 승리자가 되시는 분이세요. 그분 안에 승리가 있고요. 그분 안에 구원이 있고요. 그분의 말씀 안에 진리가 있고요. 우리가 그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을 따라 살아가는 삶에 우리의 참된 은혜의 길이 있음을 우리가 분명히 기억하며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오늘 때로 우리가 불안하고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갈지 모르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도 말씀해 주실 거예요. 또 우리에게 보여주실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소망과 비전 붙잡고 오늘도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왕으로, 나의 메시아로, 나의 참된 구원자로 믿고 모시면서 주님 안에 살아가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를 주의 전에 불러주셔서 주님을 향한 믿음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때로 믿음의 길을 가는 게 우리에게 어렵게 느껴지기도 하고 내가 십자가를 지고 주를 따르는 길 불안하기도 하고 어찌해야 될지 당황스러운 그러한 상황에 머물 때도 우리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한 고난에 대한 예언, 그리고 그 예언 이후에 주님께서는 염려하고 불안해하는 제자들을 향해서 예수님의 길이 결국 어떤 길인지, 그들이 믿고 따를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오늘의 사건을 통해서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승리자가 되실 분이고 예수님이 걸어가시는 십자가의 그 길이 결국 영광의 길이고 예수님은 참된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는 분이고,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예수님의 역사는 틀림이 없고 우리가 그분을 정말 믿고 따라가는, 그분을 나의 왕으로 나의 메시아로 고백하며 살아가는 삶에 은혜와 생명이 있음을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도 우리의 눈을 열어서 우리가 걸어가는 믿음의 길이 영광의 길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승리의 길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인정하는 길임을 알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따라가는 데 생명이 있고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데 능력이 있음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은혜를 매일매일 누리게 하여 주옵시며 우리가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행복을 빼앗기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님만 보이게 하여 주시고 세상이 헛된 것이 아니라 주님만 따라가고 주님만 의지하고 주님만으로 나의 참된 주인으로 삼을 수 있는 믿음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세상에서 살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렵고 힘든 일도 많이 있고 우리 자신의 능력, 우리가 가진 것으로 해결할 수 없는 수많은 어려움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 홀로 있지 아님을 알게 하여 주시고 주와 함께 걸어가는 자임을 알게 하여 주시고 고난만 바라보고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당하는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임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음을 알며 믿음으로 현재의 삶을 묵묵히 걸어가고 주의 도우심 가운데 결국 승리의 자리에 이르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특별히 돈암동 주님의 교회에 속한 모든 성도들, 특별히 연로하신 분들, 연약한 분들, 어려운 가운데 있고 병중에 있는 성도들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이 저들과 함께해 주옵시고 영광의 주님을 나타내 주셔서 그 주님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해 주옵시고 주님 안에 거하는 행복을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기도합니다. 주님, 오늘도 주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나를 앞세우지 않게 하시고 주님을 앞세우고 주의 말씀을 앞세우고 주님의 뜻을 앞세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믿음의 향기와 참빛을 비치며 살아가는 주님의 자녀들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삶의 자리가 우리가 있어서 은혜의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살아가는 그 자리가 우리 때문에 기쁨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그러한 복도 하나님 허락하여 주옵소서. 구하는 자 분명히 응답받을 줄로 믿습니다. 주를 찾는 자 만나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드리는 자에게 열게 하시는 은혜를 허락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를 믿으며 주님 앞에 나아가오니 이 시간도 구하는 이들, 부르짖어 주를 부르는 이들, 주를 찾는 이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